북한산 영봉 꼭대기에 올라와 바위 위에 있습니다. 사방팔방으로 안개가 자욱하게 껴있고 바람 불어 안개가 날리는 것도 눈에 보일 정도입니다. 비가 좀 오고 날이 많이 흐리고 안개로 가득해서 앞에 백운대는 안 보입니다. 근데 이런 날도 산에 올라가서 이 영봉 꼭대기에서 보면 기분이 참 좋습니다. 여기서 컵라면 하나를 먹고 가려고 합니다. 올라오다가 고양이 새끼 두 마리가 너무 배가 고파길래 김밥 3분의 1을 나누어 줬습니다. 참 이 흐린 날이 안개가 끼고 비보라가 치는데도 참 좋습니다. 이제 가만히 있으면 추워서 체온이 내려가니까 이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.